찍어줄게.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저희,
이게 마지막 컨이에요. 내 머리가 다.
네. 저희가 아까 벚꽃 구경 갔다가 또 벚꽃놀이 두 번째로 레일바이크 타러 왔어요, 여러분. 네, 너무너무 시원해서 여러분들 함께 느끼시라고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소리 좀 켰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멈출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 이렇게 가다 보면 벚꽃길이 있죠, 벚꽃길.
아빠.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다 보면, 자, 이렇게 앞길로 보여드릴까?
아, 여기에서 멈추는 게 재밌을 것 같은데. 아, 빨리 가면 안 돼요?
그죠? 빨리요? 자, 앞에 보여드리면서 잠깐만요.
페이크 할 수도 있으니까 좀 천천히.
여러분, 여기 지금 가평역 쪽에서 경강 쪽으로 가는 레일바이크이고요. 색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빨리.
옆에 경춘국도 있고요.
누가 한 명 들어왔어.
네. 08년생 방탄아미님, 반갑습니다. 자, 이거 다시 왜 켰냐면 이게 가면서 지금 여기 조금 지나가다 보면은 또 예쁜 벚꽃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다시 한번 좀 켰습니다, 여러분.
예.
자,
근데 없어졌어요, 곳이.
아, 여기는 지금 벚꽃나무가 아니고 조금 더 가면 이제 벚꽃나무가 나옵니다.
예.
뭐, 네, 여기 지금 춘천국도 전에 식당들도 있고 펜션들도 있고 여기 양쪽에 이렇게 나무가 있죠.
깨끗해서. 얘는 그냥 나무.
요 나무들이 이제 여름 되면은 엄청 울창해져가지고 여기 나무 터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도 이거는 단풍나무가 아닌가요?
이거는 단풍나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죠?
생긴 게 다 약간
자, 이따가 벚꽃나무 나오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아주 여러 가지 벚꽃 구경 많이 하네요.
맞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엄청 잘 나온다.
이렇게 하니까 좀 이상해.
봄이 가는 게 너무 아쉬워요.
아, 너무 아쉽네요. 아까 살펴보니까 외국인 분들도 그래도 있더라, 더러.
그러니까 아마 우리 뭐 유학 오신 분들이거나 뭐 우리나라에 계속 계셨던 분들은 오히려 더 못 나가지 않을까 지금 상황에서.
그러게요. 우리가 사실 뭐 BTS하고 관련된 그런 유튜브 영상을 많이 찍어 올려야 되는데 아무래도 뭐 시기가 시기다 보니까 저희 자체적으로 이렇게 재밌게 노는 모습도 좀 전달해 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계속 소통하는 거 끊지 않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저희가 많은 영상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아미 여러분들은 어떤 걸 하면서 보내시나요, 지금?
그러게요. 뭐 하면서 보내시나요? 궁금합니다, 여러분들. 근황 좀 얘기해 주세요.
레일바이크 많이 타보셨나 모르겠네요. 이게 지금 경강에서 가평 갔다가 오는 요게 4인승이 35,000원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게 약간 지역마다 레일바이크 금액이 좀 다르긴 하던데 이 정도 가격이면 4명이서 그렇게 비싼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여기 경강 코스는 오르막길에 전동으로 올려주는 게 있어가지고 그래도 좀 덜 힘든 편인데 김유정역에서 어디 가는 코스죠?
강촌이죠, 강촌.
강촌, 김유정역에서 강촌 가는 코스는 자동으로 올려주는 게 하나도 없어요. 엄청 힘듭니다.
그쵸.
근데 여기 경강에서 가평 가는 거는 그래도
대신에 이제 터널들이 지나가고 그런 게 좀 색다른 건 있죠.
네. 그렇죠. 여기 국도변이라서 이렇게 옆으로는 자동차 다니고 이쪽 옆으로는 이렇게 펜션들 있습니다. 펜션들. 여기 다 스파 펜션 이런 게 쭉 있어요.
자, 많은
이쪽에 많아요. 스파 펜션. 젊은 분들 여기 스파 펜션 오셔가지고 많이 묵으시던데요.
춘천에 오셨던 분들은 아마 이 동네를 좀 아실 거예요. 여기가 경기도랑 춘천이랑 경계거든요.
그렇죠.
아이고.
그래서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은 경강역. 경기도랑 강원도 중간이라 그래서 경강역이죠.
이거 줄게.
아, 엄마가 드릴게요. 떨어뜨리면 이게 큰 사고가 나요. 아, 벚꽃길이 오래 가야 나오는구나.
초반에 있었죠, 초반.
아, 되게 초반이구나.
떨어져.
뭐가 떨어졌어요?
반찬이 떨어질까?
밤이요?
방탄아미님 08년생이신가 봐. 08년생이시면은 지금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건가? 중학생이시구나. 08년생이시면, 아,
자, 서서히 이제, 오, 벚꽃이 보여요.
오! 벚꽃길이 나오니까 이제 이거를 화면을 전환을 해서,
화면 전환할게요.
네. 자, 빠바, 빠바.
보이죠?
이 흰 꽃은 이름이 뭘까? 우, 되게 낭만 있다, 진짜 춘천은. 자, 여기는 그래도 좀 벚꽃이 조금 떨어졌다, 여기는.
벚꽃.
자, 저기 가평분들이 오고 계시네요, 상대방에.
반갑습니다. 오!
초상권 문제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아, 예, 안 되죠. 요렇게 해야죠. 벚꽃 냄새 너무 좋다. 벚꽃향.
냄새가
이거 벚꽃 향기 아니라 이 꽃, 이 냄새인가?
아카시아?
아카시아 향 같은 이게 여기 옆에 있는 이 하얀색 꽃 이것 때문에 나는 냄새인가?
향기가 나는데 약간 향이 많이 나는.
이거 야래향인가 그건가? 냄새 너무 좋다.
자, 벚꽃도 잘 펴지고 있어요.
와, 뒤에 바이킹이 안 보여.
자, 여기 전부 다 스파 펜션 있고. 너무 향기 너무 좋다.
자, 요렇다는 이제 거의 다 왔다는 얘기죠?
자, 우. 아, 여기가 조금 더 빨리 갔으면 굉장히 예뻤겠네.
그러면 한 저번 주 정도였으면 완전 풀이었겠어요.
여기 꽃향기가 너무 좋다, 진짜. 레일바이크.
역시 레이마이크에.
맞아.
Hello.
안녕하세요. 인사해봐.
Goodbye everyone.
바이.
손 좀 인사 좀 해, 거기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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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대들은 다 어디에 빠져
빨리 집에 안 가요? 서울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있어요.
서울 가려면 길 막혀서 어쩌나. 힘드시겠다.
인사하세요, 다.
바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체 뭐가 돼?
아, 이게 굉장히 지금 내 다리가 무거워지는 것인가? 레일바이크가 안 나가는 느낌이 들죠? 아! 신나, 신나!
빨리
뒤에가
우! 와!
아, 이 벚꽃길이 상당해요, 지금.
이 벚꽃길 여기도 직접 걸어간다고 치면 엄청나게
잤으니까 근육이 좋아지네요.
그러니까.
긴 코스야. 너무 낭만이다.
와,
안녕하세요.
이런 것도 이제 내릴 때 못 내리는 거지, 이제.
점점 많아진 것 같다. 저분들 아직도 있네?
아직도? 여기 이제, 아, 연인들이 사진도 찍고.
좋아요. 확실히 2인승들은
이건 무슨 거지?
네.
좋아.
이건 뭐 하는 걸까요?
이거 2인승이에요, 2인승.
커플 이거 뭐라 해야?
자, 찰칵, 찰칵, 철길 소리도 들으면서.
뭐라 해야? 분위기.
정말 새로 오시는 분 같아요. 새로 오시는 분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까 말.
안녕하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차 막혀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여러분, 배터리가.
<laughs> 역시 거의 다 끝난 걸 알고 또.
<laughs> 이게 레일바이크 타다 보면 양방향으로 다니는 거라서 마주 오는 분들한테 인사도 하고 그러면 여러분 상당히 재밌습니다. 자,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다가 마무리 인사하시죠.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자, 즐거운 일주일 보내세요.
이걸
네.
사랑해요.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
<laughs> 사랑해요.
사랑해요.
방탄가족단 화이팅! 안녕!
안녕.